안녕하세요. 국대골프의 송태훈입니다. 우리가 드라이버 스윙을 하다 보면은 이 어드레스 상태에서 헤드를 완전히 내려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은 문제점이 이제 시작을 하게 될 때 이 클럽의 무게를 갑작스럽게 탁 들고자 하면 이게 덜컹 하게 되거든요. 처음에 스윙이 끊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헤드를 바닥에 내려놓더라도요, 여기서 살짝 들고 있듯이 무게는 살짝 받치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완전히 내려놓고 그 다음에 스타트를 하게 되면 이 클럽의 무게를 다시 들어야 되죠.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뭔가 흔들리는 동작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스윙이 끊기게 되니까요. 자, 헤드는 살짝 이렇게 받쳐 놓듯이 어깨에 그냥 그대로 팔이 매달려 있습니다. 매달려 있지만 이 헤드의 무게는 완전히 늘어져 있는 게 아니라요, 살짝 받치고 있는 이 손가락 바닥, 그 다음에 손가락하게 약간의 압력이 느껴지죠. 매달아 놓고 그 다음에 이제 흔들리지 않도록, 바람 불면 코스에서 이렇게 막 흔들리거든요. 살짝 그냥 내려만 놓는 겁니다. 이때도 그 압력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겁니다. 완전히 내려놓지 않고 살짝 바닥에 그냥 붙여 놓듯이, 그리고 스타트를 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대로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시작할 때 항상 완전히 내려놓지 않고 살짝 매달아 둔 상태에서 스윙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시작할 때 움찔한 동작이 나오지 않을 수 있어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살짝 매달아 두듯이, 그리고 웩을 몇 번 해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바닥에 고정, 그리고 이제 치는 겁니다. 그럼 훨씬 스타트할 때 부드럽게 할 수 있으니까요. 다음에 연습하실 때 적용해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